아드리아 부스에 왔어요. 아드리아는 이제 가성비 좋은 카라반으로 되게 유명하죠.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길이가 긴 모델인데요. 여기 한번 먼저 보죠. 알피나 663HT라는 모델이에요. 내부 길이가 약 6.6m 정도 나오고 전체 길이는 7.2m가 나오는 그러한 모델입니다. 가격은 이거 조금 나가네요. 가격이 부가세 포함해서 6,390만 원이에요. 자, 외부 같은 경우는 어떠세요, 여러분? 약간 라운드, 요즘은 추세가 좀 라운드를 주는 외부 디자인 추세를 많이 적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차체 길이가 길다 보니까 이렇게 큰 사이즈의 창들을 전방위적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좀 특별한 게 얘는 출입문이 앞쪽에 있네요. 보통 중간이나 뒤쪽으로 있는데 얘는 앞쪽으로 이렇게 카라반 도어를 달았어요. 내부에 들어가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독특한 구조, 멋진 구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쭉 저 후방까지 한번 찍어주세요. 야, 정말 이건 진짜 오피스텔이네요. 정말 좋아요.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졌어요. <laughs> 이게 가격 대비 진짜 카라반은 이게 견인에 대한 부담만 없으시면 진짜 카라반 좋습니다, 여러분. 자, 앞쪽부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앞쪽은 가장 눈에 띄는 점이 이쪽 루프 창이 있다는 거예요. 전면 상단에서 이 지붕 초입까지 해서 곡선을 두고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장점이 뭐냐면 얘는 들 수가 있어요. 개방할 수가 있어요. 그 썬루프처럼 이런 식으로 해서 올릴 수가 있습니다. 바람 싹 빠져나갈 수 있는 거죠. 안 좋은 공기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앞쪽에 전면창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선반이에요. 선반이 쫙 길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역자로 해서. 밑으로는 주방 공간인데 쾌적하고 넓네요, 진짜. 옆에까지 해서 조리 공간, 그 다음에 삼구 가스레인지 싱크볼이 있는데 이거는 우리 한국 실정하고 좀 안 맞죠, 여러분. 뭐 3개까지 쓸 수 있겠습니까? 한 2개 정도는 한 개 두고 넓게 해서 싱크볼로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큰 싱크볼 적용하면. 밑에 쪽으로는 어때요, 여러분? 시스템 가구처럼 정말 잘 짜져 있네요. 간결하면서 깔끔하게. 가스 오븐 이렇게 되어 있고 옆으로는 이렇게 식기 보관함, 밑으로 공간 큰 서랍 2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옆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전공구로 보시면 되겠네요. 하지만 수납까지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옆으로 볼게요. 옆으로는 옷장이에요. 출입구 돌아서 바로 이제 옷 넣을 수 있게끔 해놨고, 밑으로도 이렇게 별도의 수납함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면 냉장고예요. 2도어짜리로 해서 대포드사의 냉장고 170리터 정도 돼 보이네요. 위쪽으로는 전자레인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 공간이에요. 거실 공간 굉장히 쾌적하고 좋으네요. U자형 소파하고 사이드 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 6, 7명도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테이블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떠세요? 이쪽 조금 거리가 있잖아요. 같이 사용할 수가 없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펼치게 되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테이블 상판을 확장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앉아있는 사람이 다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이 테이블 크기 갖고 자꾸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다 있어요, 여러분. 유럽에서는 진짜 앉은 사람 모두 사용할 수 있게끔 테이블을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요. 여러분 좀 이제 이해하시겠죠? 자, 이쪽으로는 캐비닛장인데 ABS 사출한 것처럼 보이는 덮개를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디자인이 잘 되어 있네요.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곡선을 가지고 있는데 내부 쪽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부 공간은 여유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큰 공간 잘 되어 있어요. 반대편도 마찬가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이제 해키창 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아, 정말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거실 공간이네요. 저쪽 주방하고 이 거실 공간은 분리할 수 있는 구조인데 이 블라인드 커튼을 가지고 이렇게 싹 막게 되면 거실하고 저쪽 주방은 독립적인 공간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야, 이쪽 유장 테이블 보세요. 이 사이드에는 이렇게 헤드레스트까지 고급스럽게 가죽으로 잘 마감을 해놨네요. 자, 이쪽으로는 제 별도의 이렇게 팬트리로 <laughs> 되어 있네요. 잘 되어 있어요. 자, 이런 거 선반 두고요. 자, 이 정말 디테일들이 참 좋아요. 자, 이쪽 이제 침실이에요. 침실은 1500, 2000 되는 그런 크기를 갖고 있고, 옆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옷장이에요. 침실 전용 옷장 자리하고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는 이렇게 수납함 별도로 두 개 제공하고요. 댐퍼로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같은 구조의 이제 옷장, 수납장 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도 수납함 같이 되어 있고요. 이 침대는 이 머리맡이 틸팅되는 기능, 세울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전용 창이 좌우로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가장 후방 쪽은 화장실하고 샤워실인데 이렇게 별도의 도어를 가지고 있어요. 완벽하게 독립할 수 있는 그런 구조죠. 침실 공간하고. 자, 안쪽 한번 볼게요. 가운데 정면은 이렇게 이제 거울 갖고 있는 개수대 밑에 이제 수납 공간 되어 있고, 바로 옆쪽으로는 고정식 변기 되어 있고, 반대쪽에는 독립식 샤워 부스예요. 아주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